국민들이 많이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예, 저도 오늘은 기다렸습니다. 예, 최종병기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네, 그 예, 장동혁 대표가 범자유우파 연대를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 제가 그래서 이제는 이 자유우파 제정당 시민단체가 좀 응답하자 그런 말씀까지 드렸는데, 그 문제 관련해서 우리 자유우파의 주요 지도자들이 좀 비공개 모임을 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
그 황교안 총리께서 압수수색 당하기 전에 개인적으로 좀 뵙고, 뭐 이제 이 시국이 체제 전쟁이고 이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건드리는 거 아니냐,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건드리는 이재명 정권 민주당에는 이제 하나로 뭉쳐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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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말씀을 나눴는데 이제 압수수색 당한, 당하셔서 어, 그 앞에 감금돼 계시면서도 또 전화 주셨더라고.
아, 네, 어,
뭐 어떻게 하냐고. 아니, 가, 가야죠. <laughs> 황 총리님이 개인 문제부터 빨리 해결하시고, 뭐 우리가 집회를 같이 하는 방법도 있고, 뭐 처음부터 힘들면은 그냥 어 이제 행진을 같이 하는 방법도 있고, 그래서 뭐 자유우파 사당이라는 게 이제 어 전광훈 목사님 뭐 자유통일당이나 자유야혁신, 자유민주당, 그리고 이제 우리 공화당 뭐 이렇게 있잖아요.
예, 네, 네, 네,
그런 행동들이 있는데, 지난 그 우리 그 비공개 토론회에서도 사실은 결론은 이게 체제 전쟁이다 이런 결론이고, 문제는 이제 경제와 정치가 다 무너지게 생겼다.
예, 네, 네,
그런 데서는 비상시국 대책을 해야 된다.
음,
그래서 이제 그러고 이제 장동혁 대표께서 어 이제 보수 정당, 제정당 이 전체를 하나로 해야 된다. 이제 보수도 못 뭉치는, 자유파도 못 뭉치는데 뭐 중도 얘기하냐.
네, 음, 예,
그런 입장에서는 장동혁 대표께서 뭐 이게 체제 전쟁이라는 부분을 정확하게 읽었다.
아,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전체가 하나로 뭉쳐서 반 이재명 사회주의 독재하고 싸워야 된다.
네,
뭐 그런 부분은 명확하지 않습니까?
예,
문제는 뭐 쟤들이 뭐 거짓말 하도 잘하고 이런 말 만들기를 잘하니까 관세 협상 자체도 이제 뒷문을 보면은 이게 뭐 완전히 퍼주기를 했는데도 언론 방송이 장악되다 보니까 비판을 안 하잖아요.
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광장의 비판 행동이 이제 국민의힘과 합쳐서 어, 그 다음에 중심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 외연 확장으로 가는 게 맞다.
음, 네, 음, 음,
우리는 뭐 한편이니까 우리는 같이 하면 되는 거고, 외연 확장, 소위 중도론자들이 자꾸 막 얘기하니까.
네, 네,
그런데 제가 그 박근혜 대통령 때부터 중도 중도 얘기하는 사람들 몇몇을 김무성, 유승민, 뭐 또 이런 그 이분 지금의 한동훈까지 계속 뭐 중도 얘기하는 사람들이 몇몇은 정말 나라가 어려울 때 행동을 안 합니다.
네. 음. 음. 음.
그게 중도론자예요.
음.
왜냐하면 가장 편하잖아요.
음.
좌나 우나 어?
예.
어, 비판도 안 하고 중도 얘기하면은 나라가 무너지가 체제가 무너져도 지금 중도가 어디 있습니까? 그 양단으로 완전히 갈라서는 입장이라서 장동혁 대표의 그런 그 스탠스가 우리가 논의했던 거하고 거의, 거의 일치한다.
예. 그럼요. 예. 아하, 그래요. 예.
어, 그러다가 이제 나경원 이제 의원이 거기에 대한 당위성을 얘기를 하고 하니까 뭐 무소의 불처럼 그냥 돌파하면 된다.
그렇죠. 음.
그 뭐 좌파들이 저렇게 막 떠들어도요.
네.
이번에 뭐 김용범 뭐 그 운영위원회 나와서 하는 거 보면은 저것들이 불안한 거야. 엄청 불안한 거예요.
예.
그렇지 않으면 저 행동 못 하거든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보면은 강한 것 같아도 우리 자유우파가 뭉치고 국민의힘이 뭉치면은 뭐 다 돌파할 수 있겠다.
네. 음, 음.
그들의 약점은 우리의 분열이, 우리의 이 단합은 저들한테 엄청난 공포감으로 갈 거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제가 오늘 스트레이트 뉴스 여론조사도 전해드렸는데 이게 정권 심판, 그러니까 야당 찍겠다가 사십팔, 어, 그래도 국정 안정이 필요해가 사십육, 여당 찍겠다가 사십육 이렇게 나왔거든요.
정권 심판론으로 가야 되겠죠.
네.
경제 참사, 외교 참사, 어, 삼권 분립을 무너뜨린 어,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도전 뭐 이런 부분을 가지고 정권 심판론을 해서 정면 돌파하면은, 근데 이제 지방선거 쉽지 않을 거예요.
네. 네. 음.
왜냐하면은 이미 저들은 올해 내년도 예산에 퍼주기 예산을 엄청나게 거의 지금 한 백조 가까이 지금 예비 준비해 놨잖아요.
네. 음. 네.
그리고 공포탄도 잘 쏩니다. 아니면 말고시 뭐 이런 식으로 어 뭐 예산이나 이런 부분을 할 거고, 또 우리 단체장 후보에 대한 어 정치적인 법적인 압박도 엄청나게 들어갈 거예요.
음. 음. 아, 예. 네.
내사한다. 지금 벌써 뭐 어 내사하고 수사하고 있는 단체장도 많잖아요.
많습니다.
어, 그러다가 이제 쟤들이 흔드는 게 이제 내란 프레임은 뭐 올해 말 내년 일월 달 되면 대강 정리가 어, 되고, 이제 정청래의 말을 보면은 어, 아무튼 위헌 정당 그 해제 해체 신청을 한, 할 거예요.
음. 음. 뭐 특검이 이제 곧 이제 문 닫을 테니까. 예. 어.
그때 이제 우리가 단단하지 못하면은 이게 흔들려요.
음. 음.
그래서 이게 미리 그 전에 미리 이제 다 모을 때는 다 모으고 그 다음에 이제 나가는 게 프레임 전환이잖아요.
네. 음.
쟤들은 프레임 짜는데 어, 잘합니다. 뭐 이런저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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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파간다 한 식으로 막 만들어내 가지고 하잖아요.
음. 네.
그게 이제 소위 국민들을 속이는 어, 부패 프레임을 들고 나올 거다. 그런 징후가 많이 보이거든요.
네. 음. 음.
어, 그런 데 대해서 미리 대비를 좀 하는데 그게 이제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자유파가 뭉쳐 있으면은 흔들리지 않잖아요.
음. 예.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은 시간이 그래 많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하죠.
최근 여론조사에서 아주 특이할 만한 게 삼십 대 가장 강력한 반이재명.
음, 이공삼공이 뭐 거의 비슷하죠.
음. 예, 그렇습니다.
그거는 사십팔 년 정당이 만들어지고 처음으로 자발적인 이공삼공 청년 세대가 소위 자유를 기치로 보수의 목소리를 내는 거잖아요.
음. 네.
이제 우리한테는 굉장히 고무적이면서도 한편으로 봐서는 어, 그들의 요구가 뭔가, 어, 그들이 왜 광장으로 나왔는가.
음.
소위 윤어게인이라는 부분들, 좌파들은 어, 이상한 사람들이다.
음.
어, 내란 지금 재판받는데 무슨 어게인이냐 이런 얘기하는데 그 속내는 물론 윤 대통령이 다시 복귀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진 분도 있어요.
음. 음.
그런데 그렇지 않은 생각들은 이 분노잖아요.
그럼요. 예.
지금 좌파 정권에 대한 분노, 또 좌파들의 정책에 의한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어, 그 다음에 아픔 이런 게 이제 다 뭉쳐가지고 이공삼공이 거리, 거리로 나왔잖아요.
음.
저희들도 구 년 십 년을 아스팔트 했지만 이렇게 이공삼공이 적극적으로 나온 적이 없고 독자적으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아, 예.
그것은 기존 정치권, 어, 특히 이 자유우파 보수 정당 정치인들한테 답을 요구하는 거잖아요.
네. 음, 음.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그게 바로 시대교체고 세대교체다.
음. 예.
그래서 이공삼공의 지지율이 높다는 것은 고무적인 수는 있지만은 어, 정치권으로 봐서는 굉장히 두려움을 느껴야 된다.
네. 음, 음.
거기에 대한 답을 빨리 줘야 된다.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은 이 세력들이, 이 소위 자발적 투쟁 세력들이 방향을 틀면은 아, 보수는 정말 괴멸 상태로 갈 수가 있다.
음.
이런 두려움이 있는 거죠.
예. 또 하나는 이제 지역적으로 충청권이 결집하고 있다. 반 이재명으로. 이런 것도 여러 여론조사에서 확인이 되거든요.
이제 좌파들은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전략적으로 띄우잖아요.
음.
지금은 충청 대망론을 띄울 때가 됐다.
음.
그래서 충청이 돌아서면은 된다.
음, 그래요.
지금은 뭐 충청이 예, 그렇게 썩 좋은 어, 프로테이지는 아니지만은 그 장동혁 대표가 충청의 중심 인물로 이미 섰잖아요.
네. 음.
그러면 그것을 좀 더 과시적으로 가시적으로 좀 보여라.
네. 음.
그러면서 어, 충청의 분들이 호남 이상으로 애국심이 이제 그 뭉치는 밀도가 강하다 말이에요.
어, 그럼요. 예.
그래서 어느 계기가 되면은 어, 시간이 걸리죠.
좀 달구어지는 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 뭐 한번 한번 달궈졌다 그러면 잘 식지가 않아요.
어, 잘 안 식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어, 장동혁 대표한테 좀 맡겨보자.
<laughs> 어, 어,
그래서 장동혁 대표가 가능하면 충청권의 뭐 충청의 아들로서 거기에서 많은 어, 시간적 투자를 좀 할 필요가 있다 이래 봅니다.
음. 음, 네. 안 그래도 며칠 있으면 다시 충청권에 가서 최고위원회의도 한다 그러니까 뭔가 장동혁 대표도 그걸 염두에 두고, 어, 행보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대표님, 그 대자유총, 어, 이제 줄여서, 네, 대한민국 자유우파 유튜브 총연합인데요. 대자유총이 이제 출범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국회에서 행사를 하려다 보니까 나경원 의원실의 도움을 받은 모양인데 좌파 것들이 이거 가지고 나경원 의원을 공격을 해요?
제가 국회에 있었잖아요.
예.
너희들은 어떤 그 대관을 해줬는지 내가 다 알고 있다.
어, 음.
이루 말할 수 없는 소위 반국가 세력에 대한 대관을 한두 번 해준 게 아니다, 너는. 그런데 이게 너가 이제 뭐 카톡 검열하고 유튜브를 이제 압박하고 어, 그들이 왜 모였겠냐.
예.
너희들의 압박이 있고, 그러면 우리가 뭉쳐가지고 이제 정당, 이제 정치, 보수 정치권도 자유파 정치권도 하나로 뭉치는데 자율적인 운영을 다 하면서 자유의 목소리를 내면서 어떤 결정적인 순간은 하나의 목소리를 가자, 이런 뜻 아니겠어요?
음. 네. 네. 네, 네.
뭐 저는 좌파들이 발끈하고 뭐 김용범 실장 형태를 봐도 쟤들이 발끈한다는 것은 잘한 거예요. 자유파로 봐서는 <laughs> 역으로, 역으로 보면은 우리가 잘했기 때문에 쟤들이 발끈하는 거다.
어, 아, 우리가 잘한 거다. <laughs> 예. 사실 저것들이 공격하는 게 우리 입장에서는 훈장이죠. 뭐.
그러니까 저, 저는 뭐, 어, 우리 고성국 박사님께서 그 전에 에, 이제 우리의 목소리를 담아낼 수 있는 방송 언론이 좀 필요하다.
예. 네.
그런 지금은 하나의 연합체 형태로 하지만은 요것이 이제 어느 정도 정치적인 상황들이 조금 가면은 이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소위 자유우파 언론 방송의 태동을 준비하는 단계다.
네. 네. 아, 예.
저는 그래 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음. 뭐, 진정한 대안 언론이 필요합니다. 음.
저는
네. 그 제가 우리 공화당 집회를 뭐 자주는 못 가지만은 가끔 나가면 거기에도 우리 자유파 유튜브들이 굉장히 많이 그 현장 취재도 하고 생방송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많죠. 예. 예.
근데 이제 뭐 많은 구독을 가진 분들은 아니지만 다 자발적이니까 저는 뭐 유튜브 분들이 자발, 자율적으로 운영되는 데도 있고 안 되는 데도 있지만은 지금의 이 암흑의 시대에 언론 방송이 장악된데 유튜브 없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참 어, 걱정을 많이 했는데 좀 돌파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오히려 뭐, 어, 기타, 어, 그런, 음, 방송이나 언론보다는 훨씬 더 임팩트가 있다.
음.
저는 그래 보지 않습니까? 그런 입장에서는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예.
이게, 에, 그 정당의 이게 자유우파가 하나로 뭉치는 그런 계기 시점하고 이런 하나의 연합체 시점이 맞물려 가잖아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그게 저들은 뭐 알레르기 반응을 하지 말까.
이게 짠 건 아닌데 <laughs> 이게 흐름이죠.
<laughs>
예.
그래서
그래요. 자, 마지막 주제, 이건 조금 이제 좀 심각한 얘기인데요. 이게 환율이 너무 높아서 아이엠에프 때의 그 고환율보다도 이미 수준을 넘어섰기 때문에 뭐 내일 대한민국 정부 부도 났다 해도 이상할 게 없다 이런 얘기들이 이제 한편에서 나오고, 또 한편으로는 오로지 코스피 오천 갖고 이 정권 유지하려고 했던 음. 자들이 지금 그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 빠지고 뭐 거품이 빠지는 과정에서 그 뒤늦게 뛰어든 이 소액 투자자들이 어떻게든 그 지수 유지하려고 어 지금 막 그 다시 좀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지금 그 우리 민생이 무너지고 있는 것 같다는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예, 그 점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그 미국은 고금리 시대를 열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못 따라가요.
네. 아하.
왜냐하면 가계부채가 워낙 많고 부동산 부분이 워낙 세기 때문에 이거 따라다가다는 서민들이 다 죽는 상황이 오잖아요.
음, 음, 음. 네. 다 뭐, 저 금융비용 때문에, 예.
그런데 이재명이 뭐 천사백, 윤석열 대통령도 천사백 넘었을 때, 어, 국민재산, 어, 칠 점 오 퍼센트 날려먹었다.
음. 어, 어.
어, 대통령이 국민재산 날려먹냐 이래가지고 엄청 비판했잖아요.
네, 네.
어, 지, 지금은 천사백육십이야.
예.
그러면 국민, 국민재산을 이렇게 털어먹고 뭐 외국 다니면 마음이 드냐. 그런데 환율의 문제가 조정될 기미가 더 암울하잖아요.
글쎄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이번에 관세 협상하면서 우리가 사백육십억 불 정도 아마 외환 보유고 있는데 이백억 불을 매년씩 내준다.
음. 네.
그러면은 외환의 위기가 오고 그다음에 외환 보유고가 줄어들고 그러면은 환율은 더 떨어지고.
네.
그런데 이제 그게 또 더 암울한 것은 이제 반도체라든지 자동차 이런 부분이 요즘 이제 그 수출에서 막아주고 있는 형태잖아요.
네.
결국 안에 들여다 보면은 거의 뭐 수출도 왜냐면 환율이 떨어져 가지고 우리가 원화가 약세가 되면은 사실은 이 수출 부분이 많이 많이 늘어야 되거든요.
음, 음. 예. 네, 예, 예.
원칙적으로는. 그런데 이게 수출도 잘 안 되고 수입도 안 되고 이런 상황이 돼서 사실은 수출 수입의 디플레이션 현상이 일어, 나타나고 있는데 결국은 제가 좀 우려하는 것은 이제 물가 문제가 이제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음. 아하.
이래 되면은.
예.
그러면 왜 물가가 흔들리냐? 수입을 해야 되는 부분들을 수입하기가 곤란하고 또 수입량이 줄어들고 원자재 값은 오르면 물가는 당연히 오르잖아요.
어, 그 원자재 값이 다 오르는데. 예. 음. 그러니까 기름값 원유 수입하는 거 백 퍼센트 수입하는데 그 가격이 오른다는 뜻이에요.
예.
그러면은 어, 여러분 주유소에서 휘발유 어, 경유 넣을 때 어, 기름값 더, 저, 더 줄 수밖에 없죠.
어, 그러니까 그런 입장으로 보면은 이제 기름이라는 거는 바로 영향은 안 주지만 우리가 환율이 이렇게 약세가 가는 게 벌써 한 육 개월, 칠 개월 쭉 가지 않습니까?
간단한 거예요. 네. 네.
그런 부분으로 봐서는 삼고 시대가 올 거다.
음, 음,
어, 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 고물가, 고환율, 어, 그 다음에 그 이제 그, 그 그러한 상황들이 오면은 어, 서민 경제가 굉장히 어렵다.
네.
그래서 지금의 이게, 어, 원화 약세 부분을 어, 이게 미국 환율이 고점으로 가면서 어, 달러와 고점 가면서 원화가 떨어지면은 그거는 커버가 돼요.
음, 음,
그런데 이게 미국 달러도 약세인데 그거다가 더 약세, 우리는 더 약세가 가니까 이게 이중으로 이제 장막을 걷으려면 이중 장막을 걷어야 되잖아요.
음, 어, 음, 네, 네.
그런 입장에 봐서는 어, 주가 오천 시대에 그러한 뭐 주, 주식하는 분들한테 계속 뭐 좀 희망을 줘야 드려야 되는데 <laughs> 저는 뭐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아, 이, 이재명의 정치적인 프로파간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그런 거짓에 좀 안 속았으면 좋겠다.
그렇죠. 이재명 것들의 정치적인 그 사탕 발림에 여러분들 예, 속아 넘어가서 여러분들의 자산을 함부로 예, 투자하면 안 됩니다.
우리 객관적으로 보면은 지금 우리가 나아질 수 있는 부분이 별로 없어요.
별로 없어요. 예.
우리가 강세였던 화학은 완전히 추락했고요.
음,
그다음에 반도체 시장은 어둡고, 지금 에이아이 하나 가지고 어, 땜빵에가 뭐 에이아이 고속도로 만든다 하는데 그것 또한 불투명하고, 뭐 이런 상황에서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뭔가라는 부분에서는 조금 더 신중하게 어, 이재명 정권의 경제정책의 난망이 저는 보이거든요.
음, 음, 네, 네, 예. 음.
그래서 좀 더 신중하게 하시는 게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좀 전에 삼고 걱정하셨는데 환율 높고 물가 높고 이제 실업이 높아졌어요. 지금 이게 실업 문제는 특히 청년층 실업 문제는 굉장히 심각한 것 같은데.
근데 이게 그 소위 이 좌파들의 진지론이라는 게 어떤 지역에 대한 진지론은 이재명이 성남을 중심으로 했어요.
어, 예.
그런데 민노총의 진지론을 지금 들고 나오는 겁니다.
음.
민노총 중심으로.
네, 네.
그러니까 결국 민노총 중심이 됐을 때 그들이 요구하는 사항, 뭐 노란봉투법, 상법 이런 거는 기업을 압박하지만은 또 하나 정년 연장 문제가 걸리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 실질적으로 정년 연장 문제에 대해서도 심각하게 좀 고민하자.
아.
왜냐하면 정년을 늘리면은 청년 일자리는 줄어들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청년들의 분노가 지금 지표로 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어 이제 민노총 중심 사회에서 벗어나야지 된다라는 게 저는 민노총 대 이공삼공의 싸움일 수도 있다.
네. 음.
저는 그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마무리 한 말씀 듣겠습니다.
어, 아무튼 자유우파 전체가 뭉쳐야 된다는 것은 이게 체제전쟁이라는 확실한 증거들이 나타나고 어, 상권을 붕괴시키는 이 민주당 이재명 정권과 모든 어, 반이재명 세력, 반사회주의 독재 세력들을 하나로 뭉쳐서 이번 지방선거뿐만이 아니고 대한민국 정체성을 지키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초록별님이 이런 댓글 올려주셨어요. 언제나 느끼는 거지만 대통령을 해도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조원진 정치인. <laughs> 예. 예, 조원진 대표님과 함께 했습니다. 우리공화당. 예, 네, 그러세요.
아, 하나만 더 말씀. 오늘 그 공수처 반대하고 뭐 이래가지고 지난번 뭐 이제 저 나경원 의원하고 황교안 총리 오늘 재판이 있습니다.
음. 어, 예, 그, 예.
사실은 이 부분도 뭐 그냥 어, 어, 패스트트랙에 대한 재판이 있는데 어, 이것은 국회의원으로서 당연히 해야 될 일이었어요.
패스트 트랙. 예.
지금 보세요.
음, 음.
공수처나 뭐 그다음에 위성정당 옳지 않잖아요.
네.
올바른 일을 한 그 국회의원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저렇게 몰고 가는 건 옳지 않다. 이 재판도 어, 재판부의 정의, 공정을 좀 기대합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항, 예, 최종병기, 예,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